구조물 중에서 가장 편리한 구조물 중에 하나가 다리지요. 다리. 그런데 다리는 중력을 받기 때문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무너지지 않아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힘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중력이라는 힘을 받더라도 잘 견딜 수 있는 구조, 또 힘을 분산시킬 수 있는 구조, 이런 구조가 다리에는 반드시 필요한데, 이번 시간에는 다리에 포함된 그러한 여러 가지 구조에 대해서, 구조의 그 형태와 원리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 시간에 여러분들 불 없이 재료를 익히는 전자레인지 그 원리에 대해서 공부했는데, 이번 시간에는 생활과 과학 중 생활 속에 녹아있는 과학 중 두 번째 힘, 균형, 중력 그리고 아름다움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인류가 만든 건축물은 매우 다양해 보이지만 기본 구조는 중력을 받기 때문에 반드시 기둥이 필요하죠. 땅에 기둥을 세운 뒤에 지붕을 얹는 그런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집도 그러한 구조고 다리도 바로 그러한 구조죠. 중력을 견뎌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기둥이 필요합니다. 여기에는 하나의 변수가 존재하는데, 그거는 바로 지구의 모든 물체를 지구 중심으로 잡아당기는 힘, 바로 중력이지요. 중력을 받기 때문에 모든 건축물을 지을 때는 중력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건축물 안정성이 중요한데 건축물이 중력을 받더라도 무너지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힘의 균형이 필요하지요. 힘이 한 군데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힘이 한 군데에 집중하면은 그 부분이 부러지거나 무너지기 때문에 반드시 한 군데에 힘이 집중되지 않도록 분산시키는 것이 또 필요합니다. 컴퓨터를 사용한 계산이나 모의 실험이 없었던 시대, 스페인의 유명한 건축가 가우디 알지요? 가우디. 1852년부터 1926년 가우디는 독창적인 방법으로 건축물이 힘의 균형을 이룰 수 있는 모양을 찾아냈습니다. 어떻게 찾아냈느냐면은 바로 중력을 이용해서 찾아냈지요.
가우디는 아치형 구조를 만들었는데 쇠사슬을 이용했습니다. 쇠사슬의 양 끝을 잡으면 가운데가 늘어지지요. 중력 때문에. 중력 때문에 자연스럽게 아래로 늘어집니다. 여기 그림이 나왔는데 이렇게 중력을 받기 때문에 이렇게 U자형으로 늘어지지요. 중력을 받습니다. 아래로 중력. 중력을 받았을 때 이쪽 양쪽 끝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늘어지지 않고 중심부로 갈수록 중력을 받았을 때 아래로 늘어지는 양이 크기가 좀 더 많아져 가지고 U자형이 됩니다. 중력이 작용해도 줄의 모양이 일정한 것은 줄의 각 지점에서 힘의 균형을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쇠사슬을 위로 뒤집으면 이러한 아치형의 구조가 되지요. 아치형. 바로 아치 모양이 되는데 이 모양은 힘의 균형과 분산이 힘의 균형도 이루고 분산도 이루어집니다. 분산이 조화를 이루어 안정적이고 견고한 구조가 됩니다. 가우디는 이러한 원리를 이용하여 아름답고 균형 있는 사그라다 파밀리아 대성당을 설계했습니다. 유명하지요? 사그라다 파밀리아 대성당. 자, 그런데 중력 때문에 자연스럽게 늘어진 선, 이 선을 현수선이라고 합니다. 현수선. 현수선은 수학적인 계산으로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가우디는 여기에 현수선에 여러 개의 추를 다시 매달았습니다. 여러 개의 추를 매달아 가장 균형 잡힌 모양을 찾았습니다. 너무 그 U자형은 너무 단순하기 때문에 추를 매달아서 변형을 주었는데, 이렇게 변형을 주면 아치형보다 좀 더 단조롭지 않고 좀 더 아름다운 그런 새로운 아치 구형이 만들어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변형된 아치 구조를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에 적용했는데, 바로 이 아래 이 기둥 부분에 보면 이렇게 변형된 아치 구형, 아치형 구조가 나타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치 구조는 오래전부터 다양한 건축물에 이용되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용되었는데 불국사의 청운교, 여기 보면 이렇게 아치형 구조가 이렇게 들어가 있지요. 청운교와 백운교, 또 무령왕릉, 백제, 부여, 무령왕릉과 같은 고분 내부에도 이런 아치형 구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광화문과 같은 성문에도 들어가 있지요. 등에 사용된 전통적인 아치 구조를 홍예라고 합니다. 홍예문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홍예는 구조물에 작용하는 힘을 분산시켜 오랫동안 무너지지 않고 원래의 모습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 그림의 일자 구조하고 아치 구조를 비교해 놨는데, 일자 구조의 경우는 위에서 누르는 힘이 작용할 때 이 힘이 옆으로 분산되지 않기 때문에 밑에 부분에 집중되기 때문에 이렇게 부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휘거나 부러집니다. 힘이 분산되지 않기 때문에 아래 부분에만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양옆으로 장력이 작용을 해서 휘거나 부러져 버립니다. 그러나 아치형 구조의 경우는 누르는 힘이 작용하더라도 이렇게 힘이 양옆으로 분산되기 때문에 힘의 방향을 바꾸는 거지요. 힘의 방향을 바꿔서 누르는 힘을 분산시켜서 충분히 견딜 수가 있습니다. 튼튼하게 견딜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치와 함께 힘을 분산시켜주는 구조 중에 트러스 구조가 있습니다. 트러스 구조. 트러스는 삼각형을 가리킵니다. 삼각형으로 만든 강철 구조물을 트러스라고 합니다. 사각형 구조물은 한쪽 모서리를 바깥에서 세게 누르면 쉽게 찌그러지지요. 이렇게 사각형 구조는 바깥에서 힘을 이렇게 모서리에서 힘을 작용하면 쉽게 변형돼 가지고 찌그러집니다. 그렇지만 이런 삼각형 구조물은 힘을 주더라도 변형이 잘 되지 않지요. 변형이 되려면은 이쪽 변이 부러져야 되는데 강철로 만들 경우는 잘 부러지지 않으니까 변형이 되지 않습니다. 강철 구조물의 경우는 한쪽 모서리를 눌러도 삼각형 구조, 트러스 구조에서는 변형이 잘 되지 않아 가지고 잘 찌그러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리에는 이 아치 구조와 트러스 구조가 자주 이용되는데 현대 건축물에도 다양하게 이용됩니다. 장점은 특히 위에서 누르는 무게를 잘 버티기 때문에 다리를 건설할 때 많이 이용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기둥이 없는 넓은 건물, 실내 야구장 경기장, 서울 고척에 있는 스카이돔 야구 경기장과 같이 기둥이 없어야 되는 넓은 건물을 만들 수가 있어서 돔구장에 이용이 됩니다. 방화대교는 아치형 구조하고 트러스 구조가 전체적으로는 아치형 구조고, 아치를 지지해주는 구조는 또 트러스 구조이기 때문에 아치형 구조하고 트러스 구조가 함께 이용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건축물의 다양한 구조를 이용해서 튼튼한 다리 만들기, 여러분들이 탐구활동을 한 내용입니다. 건축물을 설계할 때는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 구조를 선택한다. 구조에 따른 강도를 비교하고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다리 중 하나를 선택해서 만들어 보자. 어떤 구조가 튼튼할까? 준비물이 있습니다. 하드보드지 1mm 두께, 자, 칼, 가위, 받침대 벽돌, 나무젓가락, 목공용 접착제, 실, 100g 추 여러 개. 자, 첫 번째 실험. 두 가지 구조 중 어느 것이 더 튼튼할까? 하드보드지와 받침대로 두 가지 구조의 모형을 만든 다음과 같이 만든다. 하나는 일자형 구조고 하나는 아치형 구조지요. 하나는 일자형 구조, 하나는 아치형 구조입니다. 이때 두 가지 구조 모형의 높이가 10cm 이상이 되도록 합니다. 하드보드지를 폭 15cm, 길이 50cm로 자른 뒤에 받침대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하드보드지를 똑같이 폭 15cm, 길이, 폭을 같게 하기 위해서 아치형이 되면서 폭을 같게 해야 되기 때문에 길이가 좀 더 긴 70cm가 필요합니다. 70cm로 자른 뒤 아치 모양으로 구부려 받침대 안에 설치한다. 길이는 70cm지만 폭은 같습니다. 폭은 이쪽 폭과 이쪽 폭은 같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책을 올려놓으면서 모형의 변화가 서서히 일어나도록 주의 깊게 관찰합니다. 두 구조의 가운데에 각각 과학교과서를 한 권씩 올려가며 모형이 처음 높이에서 8cm만큼 휘어질 때까지 견디는 책의 수를 측정한다. 그러니까 이 경우도 아래로 8cm 휘어지도록 책을 계속해서 올려놓았을 때 몇 권까지 올라가는지 조사하고, 이 경우도 8cm 아래로 휘어지도록 책을 한 권, 두 권 이렇게 차례대로 올려놓았을 때 몇 권까지 올려놓을 수 있는지를 비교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실험을 1차, 2차, 3차까지 했는데 일자 구조의 경우는 책 3권 정도만 올려놓으면 8cm로 바로 휘어졌습니다. 그런데 아치 구조의 경우는 한 권 더 4권까지 이렇게 올려놓았을 때 8cm로 똑같이 휘어졌습니다. 그래서 두 구조 중 위에서 누르는 힘을 잘 견디는 것은 아치 구조지요. 그 이유는 무엇인지 모든 별로 토의해보자. 실험 결과 아치 구조가 일자 구조보다 더 큰 무게를 견뎌냈다는 것을 위에서 확인했지요. 그 이유는 아치 구조가 일자 구조보다 힘을 더 잘 견디는데, 그 이유는 중력의 크기인 무게를 아치 구조에서는 분산시키기가 어렵지만, 참 잘못 얘기했는데, 일자 구조는 힘을 분산시키기가 어렵지만 아치 구조에서는 잘 분산시킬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실험 두 번째, 사각형 구조와 트러스 구조 중 어느 것이 더 튼튼할까? 자, 13cm 나무젓가락 4개를 준비해 가지고 양쪽 끝에 접착제를 붙여서 사각형 구조 2개를 일단 만듭니다. 그리고 이때 하나는 사각형 안에 20cm 길이의 나무젓가락 한 개를 덧대어 가지고 트러스 구조, 삼각형의 트러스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삼각형이 마주보는 트러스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사각형 구조와 트러스 구조의 모서리에 같은 길이의 실을 묶은 후, 같은 길이의 실을 묶었죠. 여기 이렇게.
위에도 실을 묶었고 100g의 추를 하나씩 매달아 봅니다. 그랬을 때 두 구조가 모양을 몇 개의 추를 매달았을 때까지 유지하는지 관찰하는 실험입니다. 추의 개수를 늘려가며 사각형 구조하고 트러스 구조가 견디는 무게를 측정해 봅니다. 자, 첫 번째 사각형 구조는 책을 두 권 정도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두 권 정도 매달으면은 변형이 생깁니다. 두 권. 그렇지만 트러스 구조는 책을 세 권 정도 매달아도 세 권 정도 매달을 때까지 변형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를 사용했을 때 추 하나가 100g이니까 사각형 구조에서는 추 두 개를 매달았을 때 200g이 돼가지고 변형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트러스 구조는 추를 3개 정도 매달았을 때까지 변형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차이가 나지요. 자, 두 구조 중 아래에서 잡아당기는 힘을 잘 견딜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그 이유를 모둠별로 토의해보자. 두 구조에서 한쪽 모서리에 다 같이 한쪽 모서리에 상대적으로 강한 힘을 작용할 때 사각형 구조는 힘의 균형이 무너져 가지고 구조물이 부서지기 쉽지요. 이거는 힘이 분산되지 않기 때문에 힘이 이곳과 이곳에 집중되기 때문에 쉽게 변형이 생깁니다. 그렇지만 트러스 구조는 각 모서리로 힘이 전달됩니다. 힘이 여기하고 여기만 받는 게 아니라 이 각 모서리에 모두 다 전달됩니다. 그래서 힘의 균형을 유지할 수가 있어서 안정적입니다. 따라서 트러스 구조가 사각형 구조보다 힘을 더 잘 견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구조적으로 튼튼한 다리 만들기. 자, 다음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다리이다. 이를 참고하여 우리 모둠에서 만들 다리의 모양을 정리해보자. 여기 왼쪽 그림은 여기 보면은 삼각형 구조, 트러스 구조가 적용된 다리이고, 오른쪽 다리는 아치형 구조, 아치형 구조가 적용된 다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조적으로 튼튼한 다리를 설계하기 위해서는 앞에서 실험한 결과를 참고해 가지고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아치 구조나 트러스 구조의 다리 모양을 찾아서 자, 그 만들 다리의 구조를 생각해 보면 됩니다. 모둠별로 정한 다리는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다 설명하고 다리의 구상도를 그려봅니다. 그래서 이제 조별로 여러분들이 계약을 하면은 실습을 할 텐데, 모둠별로 이제 각자 다리의 구조를 정하는데 어떤 구조를 적용했으며 적용한 이유를 적어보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 아치 구조와 트러스 구조가 복합된 경우 아치 구조와 트러스 구조의 특징을 설명하고 그 구조를 선택한 이유를 적어보면 됩니다. 또한 모둠별로 구상한 다리를 간략하게 구상도를 그려서 실제 만들 모형을 제작할 때 활용할 수 있도록 하면 좋습니다. 자, 다음 조건에 맞게 모둠별로 구상한 다리를 만들어 보자. 여러분들 계약하면 요거를 직접 이제 실습을 조별로 실습을 하게 됩니다. 다리의 길이는 50cm로 하고 다리의 너비는 10cm, 그리고 재료는 여기 발사목을 사용한다고 그랬는데 하드보드지를 사용하겠습니다. 모둠별로 만든 다리 한가운데 5권의 교과서를 올려놓고 모형이 무너지지 않는지 확인해 봅니다. 자, 누가 누가 더 튼튼할까? 모둠별로 만든 다리의 구조와 특징을 발표하고 평가 항목을 바탕으로 각 모둠에서 만든 다리를 평가합니다. 평가 요소, 안정성, 경제성, 창의성, 심미성 네 가지 항목으로 평가합니다. 안정성은 구조적으로 안전하게 설계하였는가? 두 번째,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 안전장치를 설치하였는가? 그 다음에 경제성은 실험 재료를 경제적으로 사용하였는가? 그 다음에 실험 재료를 줄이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였는가? 창의성은 설계 과정에서 독창적인 요소가 가미되었는가? 두 번째, 고안한 제품이 과학 원리에 어긋남이 없는가? 심미성에서는 디자인이 너무 단순하거나 너무 복잡하지 않은가? 두 번째, 주변 환경과 조화를 이룰 수 있는 디자인인가? 이런 요소로 평가를 합니다.
가장 우수한 평가를 받은 모둠의 다리 구조와 특징을 이야기해보자. 조별로 평가를 하면은 평가를 한 다음에 가장 잘 만든 다리에 대해서 그 다리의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발표할 때는 평가 항목, 안정성, 경제성, 창의성, 심미성에 맞게 발표하고 발표가 끝나면 다른 학생들에게 질문을 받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평가할 때는 객관적인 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며 평가 결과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우수한 평가를 받은 다리는 어떠한 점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는지 설명해 주겠습니다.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다리 중 우리 모둠에서 만든 것과 같은 구조를 가진 다리를 찾아보자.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다리 중 아치 구조나 트러스 구조로 되어 있는 다리를 인터넷 같은 걸 통해 가서 찾아봐도 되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여행을 하면서 찍은 사진 같은 것을 통해 가지고 발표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신나는 놀이, 즐거운 과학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1시간 동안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